올해 프랑스 오픈 테니스 대회에서 우승한 가르비녜 무구루사가 홈 코트에서 열린 대회 첫 판에서 탈락했습니다. 무구루사는 십사 일 스페인 산타 폰사에서 열린 여자 프로 테니스 투어 마요르카 오픈 단식 일 회전에서 키르스텐 플립켄스에게 영 대 이로 졌습니다. 프랑스 오픈 결승에서 세리나 윌리엄스를 꺾고 생애 첫 메이저 대회 정상에 오른 무구루사는 자국에서 열린 대회에 톱시드를 받고 출전했으나 첫 경기에서 고배를 들었습니다. 무구루사는 경기를 마친 뒤 올해 창설된 이 대회에 꼭 출전하고 싶었다며 그러나 경기가 시작되자 리듬을 찾지 못했고 반면 상대는 잔디코트에 대한 준비를 잘하고 나왔다고 패배를 시인했습니다. 이 대회에는 무구루사 외에 아나 이바노비치, 옐레나 얀코비치, 유지니 부샤드 등이 출전했습니다.